오늘 말씀은 두 군데를 보겠습니다. 누가복음 십삼 장 십 절에서부터 십삼 절 그리고 뒤에 십육 절까지 보도록 합니다. 자, 우리 교독하도록 합니다. 예수께서 안식일에 한 회당에서 가르치실 때에
열여덟 해 동안이나 귀신 들려 앓으며 꼬부라져 조금도 펴지 못하는 한 여자가 있더라.
예수께서 보시고 불러 이르시되 여자여 네가 네 병에서 놓였다 하시고
안수하시니 여자가 곧 펴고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지라.
십육 절입니다. 같이 합니다. 그러면 열여덟 해 동안 사탄에게 매인 바 된 이 아브라함의 딸을 안식일에 이 매임에서 푸는 것이 합당하지 아니하냐. 아멘. 오늘 말씀의 제목은 연약함에 매인 매듭을 풀어주소서입니다. 연약함에 매인 매듭을 풀어주소서. 오늘 어느 한 분을 소개하고 이렇게 시작을 하려고 합니다. 여성 마약 중독 재활센터장 최경희 씨의 이야기입니다. 저분의 실제 이야기입니다. 야, 한 번만 해봐. 딱 한 번만 한번 해봐. 친구들이 권한 이 한마디가 이분의 인생을 완전히 꼬이게 만들었고 매듭짓겠습니다. 다름 아닌 마약이었습니다. 여자 저분이 마약을 하게 된 것입니다. 친구의 꼬임에 빠져서. 지방에 있어 출신이었는데 이 서울에 있는 대학에 들어가기 위해서 세 번인가 네 번인가 시험을 봤는데 계속 낙방을 하게 됩니다. 그 마음으로 인해서 방황을 하였고 스물아홉 살 되던 해 난소암에 걸리게 됩니다. 그 난소를 제거한 그 수술을 받은 후에 극심한 외로움에 시달릴 때였습니다. 그때 친구들이 찾아와 가지고 딱 한 번만 해봐. 딱 한 번만. 그렇게 매듭진 인생은 도박장으로, 더 심한 마약으로 구치소에 들락날락하며 폭행당하고 배신당하고 자살을 시도하고 매듭은 더 꼬여서 풀리지 않을 것만 같았습니다. 더 놀라운 사실은 뭐였냐면 이 여인이 구치소에서 석방되는 게 두려웠습니다. 왜 두려웠냐면 또 나가면은 마약에 손을 댈 게 뻔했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어느 날 이분이 구치소에서 복음을 듣게 되었습니다. 복음 어떤 거였냐면은 예수님이 죽으셨다가 살아나셨다. 이, 이 한마디였습니다. 다른 거 아니었습니다. 예수님이 죽으셨다가 살아나셨다. 이 메시지가 그의 가슴을 진동시켰습니다. 그의 영혼을 깨우기 시작했습니다. 그러자 예수님 영접하자 놀라운 일들이 벌어졌습니다. 그렇게 풀리지 않던 인생의 매듭들이 하나하나 풀리기 시작한 것입니다. 이십 년을 묶고 있던 마약의 매듭이 복음의 능력으로 풀어진 것입니다.
지금은 이분이 외치는 소리가 이것입니다. 연약함의 매듭은 오직 예수 그리스도만이 풀 수 있습니다. 다른 것 아니었습니다. 우리가 가지고 있는 이 연약함의 매듭은 오직 예수 그리스도만이 풀 수 있습니다 라고 그 마약 재활센터를 세워가지고 지금 그런 사역을 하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의 여인도 마찬가지입니다. 열여덟 해 동안 풀리지 않던 인생의 그 기나긴 두꺼운 매듭에 묶여 있었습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 그 매듭을 풀어주셨습니다. 여자여, 네가 내 병에서 놓였다. 여자여, 네가 내 병에서 놓였다. 이 한마디가 매듭을 풀게 했고 그녀에게 자유와 회복을 가져다 주었습니다. 마찬가지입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을 묶고 있는 이 연약함의 매듭도 오직 예수님만이 풀 수 있는 줄 믿습니다. 오늘 이 시간이 그 시간이 되어지기를 다시 한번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자, 우리 일 절 말씀 함께 읽도록 합니다. 시작.
열여덟 해 동안이나 귀신 들려 앓으며 꼬부라져 조금도 펴지 못하는 한 여자가 있더라.
아멘. 자, 여기 보면은 귀신 들려 앓으며 라고 한 이 헬라어 원문은 연약함의 영을 가진 자라고 되어 있습니다. 연약함의, 다른 게 아닙니다. 오늘 말씀 우리 제목처럼 연약함의 영을 가진 자라고 되어 있습니다. 이 여인을 묶고 있던 매듭의 이름이 무엇입니까? 연약함이라는 것입니다. 연약함이 꽉 묶고 있었습니다. 근데 놀라운 것은 뭐냐면은 그 연약함의 매듭이 묶여 있었던 시간대, 시간입니다. 얼만큼 묶여 있었습니까? 만약 갓난아이였다면 고등학교를 졸업할 때까지였습니다. 열여덟 해. 만약 청년이었으면 언제까지였습니까? 중년이 되는 그 기나긴 시간 동안 묶여 있었습니다. 무려, 무려 열여덟 해였습니다. 이 열여덟 해 동안 이 연약함의 매듭은 어떻습니까? 오늘 나와 있는 것처럼 그녀의 허리를 꼬부라뜨렸습니다. 여러분들 허리가 꼬부라뜨리면 어떻게 합니까? 그의 눈은 늘 땅을 향하게 만들었습니다. 늘 향한, 땅을 향하게 만들었습니다. 그러면서 그녀를 하나님으로부터 멀어지게 만들었던 것입니다. 그렇다면 여러분들 우리에게는 이런 매듭이 없습니까? 다짐을 하고 고치려고 했지만 자꾸만 꼬부라뜨리는 그런 매듭은 없습니까? 어떤 분은 늘 불안이라는 매듭에 묶여 있습니다. 이 불안의 매듭이 오 년, 십 년, 십오 년 여러분들 묶고 있지는 않습니까? 어떤 분은 중독이라는 그 매듭에 묶여 있습니다. 여러분, 과학이 발달하면 발달할수록 우리가 더 자유로운 생활 가운데 있어야 되는데, 더 놀라운 것은 뭐냐면은 과학이 발달하면 발달할수록 우리를 중독, 중독으로 만드는 일들이 더 많아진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것이 톨빈 애플 맞습니까? 예, 엘빈 토플러? 엘빈 토플러 맞습니까? 엘빈 토플러 맞나요? 예, 제가 시간 좀 지나서 그러는데 이분이 예견했던 거예요. 뭐냐면은 과학이 발달하면 발달할수록 사람들에게는 종교심이 더 일어난다고 그랬습니다. 왜 그럴까요, 여러분들? 중독이 일어나게 돼요. 중독. 술, 인터넷, 도박, 에스엔에스, 여러분들 음란물, 게임, 그런 중독들이 일어난 거예요. 끊어야지 끊어야지 하면서도 끊어지지 않습니다. 오히려 어떻게 합니까? 그것을 내 힘으로 풀려고 하면 할수록 더 단단해지는 이 중독의 매듭이 있습니다. 어떤 분은 여러분도 어제도 우리 살펴봤던 것처럼 분노라는 매듭에 묶여 있습니다. 아, 이번에는 좀 참아야지라고 했는데 그 사소한 말 한마디에 그만 폭발하고 맙니다. 가족에게 상처를 줍니다. 주변 사람들에게 상처를 줍니다. 그 끝이 아니죠. 나도 괴로운 거예요. 여러분, 어떤 분은 죄책감이라는 매듭에 묶여 있습니다. 과거에 그 실수했던 것, 그 아파했던 것, 그것이 계속 떠오릅니다. 어떤 분은 열등감이라는 그 매듭에 묶여 있습니다. 사람들 앞에 설 때마다 나는 안 돼, 나는 이거 안 되는 거야 라는 그런 생각에 여러분들을 꼬부라뜨리고 있지는 않습니까? 자, 더군다나 이 여인이 가지고 있던 매듭은 뭐냐면 더 절망스러웠습니다. 조금 더 펴지지 못하는 이라고 있습니다. 조금 더 펴지지 못하는, 이 말은 뭐냐면은 완전히 똑바로 설 수 없는, 능력이 없는 그런 말입니다. 조금 더 설 능력이 없는 거예요. 일 밀리미터도 설 능력이 조금 더 없습니다. 한번 허리가 꼬부러졌기 때문에 이렇게 서야 되는데 설 수가 없는 거예요. 여러분, 이 여인이 의지가 없었을까요? 아니죠. 나는 허리를 좀 펴고 싶다. 좀 일어나고 싶다. 하늘을 보고 싶다. 여러분, 이런 소원이 있었을 것입니다. 근데 그런 능력이 없는 거예요. 저도 청년 때 이 폐결핵에 한번 걸려가지고, 이기가 그렇게 지났을 때 걸려가지고 너무나도 숨 쉬는 게 힘드는 거예요. 숨 쉬는 게 이게 옆구리에 쪼여오고 숨이 여기서 탁 막히는데 숨을 쉴 수가 없는, 금방 죽을 것 같아서 하나님 밖으로 나가가지고 회사 그 벤치에 나가가지고 푸른 하늘을 보며 햇빛은 떠 있는데 하나님 앞에 그렇게 기도했어요. 하나님, 딱 한 번만 제가 숨을 잘 한 번 쉬고 꼭 죽게 해주세요. 하나님, 간구합니다. 숨 한 번만 제대로 쉬고 좀 죽게 해주세요. 그때 제 하나님 앞에 그 기도 제목이었습니다. 여러분, 이것이 그런 이, 이런 제목이 그 여인의 제목이 아니었겠습니까? 이 여인은 열여덟 일 동안 매일 아침 일어나면서 오늘은 펴질까? 오늘 하나님께서 나의 기도를 들어줄까? 그렇게 기도했을 것입니다. 수 없는 날들을 그렇게 했을 것입니다. 그런데 안 되는 거예요. 조금 더 펴지지 않는 거예요. 여러분, 이것이 바로 연약함의 매듭의 힘입니다. 스스로는 절대로 풀 수 없다라는 것입니다. 중독자들이 아무리 나는 끊을 수 있어 다짐을 내도, 불안장애를 가진 사람들이 걱정하지 말자, 오늘은 걱정하지 말자라고 다짐을 내도 화를 참지 못하는 사람들이 이번에는 참아야지 이를 깨물고 다짐을 해도 어떻습니까? 더 깊이 빠져들고 또 불안이 찾아오고 화를 폭발하게 되는 것입니다. 왜 그럴까요? 왜 여러분들 이런 문제에 우리가 매듭에 꽉 묶여있으면 우리가 풀어낼 수 없을까요? 십육 절 말씀을 보겠습니다. 보면 예수님께서 이 여인을 보시고 어떻게 합니까? 사탄에게 매인 바 되었다라고 하고, 어디에 묶여 있다고요? 사단의 권력의 권세에 묶여 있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단순한 질병이 아닙니다. 사탄이 묶은 매듭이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어떻습니까? 인간의 의지와 노력으로는 절대 풀 수가 없는 거예요. 얼마나 그 매듭의 힘이 강력한지 사도 바울도 이렇게 외치고 있습니다. 오라, 나는 곤고한 사람이로다. 이 사망의 몸에서 누가 나를 건져내랴. 그 위대한 사도 바울도 어떻습니까? 인간의 육체의 정욕과 인간의 육신의 안일함과 육체의 모든 것들에 눌려가지고 오라 곤고한 자로다, 누가 이 사망의 몸에서 나를 건져내라라고 그렇게 외쳤던 것입니다. 바울도 그 위대한 능력의 사람도 스스로 풀 수 없는 거예요. 그래서 부르짖지 않습니까? 누가 나를 건져내랴. 자, 그때 이 여인의 매듭을 보고 계신 분이 계셨습니다. 우리 십 절 말씀 보면 그렇게 되어 있죠. 예수께서 보시고 불러. 누가 보고 있다고요? 예수님께서 보고 있다라. 여러분들 꼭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우리의 모든 형편과 사정 모든 것들을 우리 주님께서 보고 계신 줄 믿습니다. 오늘 이 자리에 우리가 안타까운 심정 가지고 올라온 모든 것들 누가 보고 있는, 누가 보고 있겠습니까? 우리 주님께서 보고 계신 줄 믿습니다. 자, 그런데 이 여인이 있잖아요. 언제 어디에 있었습니까? 라는 거예요. 언제 어디에 있었습니까? 꼬부라진 여러분들, 이 허리가 꼬부라진 이런 상태로, 이것보다 더 꼬부라졌겠죠? 완전히 꼬부라졌겠죠? 이런 상태로 이 여인이 어디에 있었습니까? 십 절 말씀에 보면 예수께서 안식일에 한 회당에서 가르치실 때에 라고 되어 있습니다. 어디에 있었다고요? 그 꼬부라진 상태로 안식일에 회당에 있었다는 거예요. 쉽게 말하면 우리 같으면 이 말이에요. 주일날 교회 예배당에 와 있었다라는 거예요. 주일날 교회 예배당에 왔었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 같으면은 이런 꼬부라진, 솔직히 여러분들 이런 꼬부라진 몸으로 여러분들 예배당 올라올 자신 있습니까? 저는 목사지만 참 부끄러워할 것 같아요. 자신 없을 것 같아요. 여러분, 우리 같으면 이런 몸으로 여러분 올라올 수 있겠어요? 얼굴에 여러분 상처가 났는데 반창고 막 뜨덕뜨덕 붙여가지고 올라올 자신 있습니까? 근데 몸을 전혀 펴지도 못한데 구부러졌는데 엉금엉금 기어서 여러분들 교회에 오는 거예요.
남자 아닙니다. 여자입니다. 여자가 여러분들 이런 꼬부라진 상태로, 그렇죠? 몸을, 그런 몸을 가지고 오면 남자들이 저리 가, 저리 가라고 한다고요. 어이, 부정한 거 저리 가 라고 한다고요. 그런데 여러분, 그런 꼬부라진 상태에서 어떻게 합니까? 남들의 눈을 의식하지 않아요. 누구의 눈을 의식합니까? 하나님의 눈을 의식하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는 자꾸 그렇습니다. 예배 드릴 때도 마찬가지예요. 사람의 눈치는 보는데 하나님의 눈치를 보지 않는 사람들 너무나도 많아요. 교회에서 말이죠. 여러분, 우리는 어떤 눈치를 봐야 됩니까? 사람들의 눈치 볼 줄 알아야 되겠지만 누구의 눈치를 봐야 될까요? 하나님의 눈치를 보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만약 여러분들이 지금 아직도 풀리지 않는 매듭이 있다면 나는 지금 사람의 눈치를 보고 있는가, 아니면 정말 하나님의 눈치를 보고 있는가, 여러분들 한번 점검해 보시기를 바랍니다. 우리는 사람의 눈치를 보는 사람들이 아니에요, 여러분들. 하나님의 눈치를 먼저 볼 줄 아는 사람들이 되어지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 여인이 그랬다고 여러분들, 나는 사람들의 눈치 보는 것보다도 하나님의 눈치를 보겠노라고. 그래서 그 구부러진 여러 몸을 가지고 주일날 예배당에 왔다라는 것입니다. 분명히 여자도 예수님에 대한 소문을 들었을 것입니다. 그런데 마침 그날에 그곳 회당에 오신다는 얘기를 들었을지도 모릅니다. 한번 예수님을 만나보자. 한번 예수님 한번 만나보자. 예수님 앞에 나아가보자. 그 마음 가지고 여러분들 꼬부라진 허리를 가지고 예배당에 찾아오지 않았겠습니까? 여러분, 이것이 우리의 믿음인 줄 믿습니다. 하나님, 하나님이 아니면 안 됩니다. 주님, 주님이 아니면 안 됩니다. 이걸 가지고 내 형편을 떠나가지고 주님 앞에 나오는 것, 여러분들 이것이 믿음인 것입니다. 지금 혹시 자신의 삶에 어려움이 있습니까? 여러분, 그렇게 기도해도 응답이 없습니까? 그럴지라도 실망하지 않기를 원합니다. 주님 앞에 나서 기도하는 것은 결코 실패하지 않는 줄 믿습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우리가 주님 앞에 나서 기도하는 모든 것들은 결코 실패하지 않는 줄 믿습니다. 우리 하나님께서 반드시 그 뜻을 보여주실 날과 그때가 있을 것입니다. 우리의 눈물의 병에 눈물이 차도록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끈질기게 하나님을 붙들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여러분, 우리가 제일 잘할 수 있는 것이 무엇일까요? 여러분, 우리가 제일 잘할 수 있는 게 무엇일까요? 하나님을 붙드는 것인 줄 믿습니다. 하나님을 붙드는 것인 줄 믿습니다. 이런 우리를 하나님 분명히 보고 계십니다. 이 여인을 여러분들 보고 계신 주님이 우리 또한 우리를 살피고 계시지 않겠습니까? 하나님의 때가 되면 가장 좋은 길로, 저는 요즘에 와가지고 하나 이렇게 꽂히는 이 단어가 하나 있어요. 뭐냐면은 기적입니다. 기적.
기적 있는 단어. 그렇지, 하나님은 기적을 베풀어 주시는 것이지라는 거예요. 기적의 하나님을 꼭 만나게 될 줄 믿습니다. 자, 여러분들 그 예배의 자리에서 주님이 그 여인을 보신 거예요. 어디서 봤다고요? 예배의 자리에서 봤다라는 거예요. 꼭 기억하세요. 여러분들 예배의 자리에서 봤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 주일 예배가 중요한 것입니다. 절대로 여러분들 예배를 가볍게 여기지 않기를 원합니다. 예배는 여러분들 죽고 사는 문제예요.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예배는 죽고 사는 문제입니다. 오전 예배만 중요한 게 아니에요. 여러분, 제가 왜 이 말을 할까요? 어떤 분은 이 오전 예배만 드리고 그냥 가요. 언제부터 여러분들 오늘 새벽 예배 여러분들 이게 특새기 때문에 그래요. 언제부터 우리 신앙이 그런 식으로 변질됐습니까? 언제부터 우리 신앙이 여러분들 그렇게 약화됐어요? 언제부터 우리 신앙이 그렇게 됐습니까? 여러분들 모든 예배가 중요한 것입니다. 여러분들 세상이 얼마나 악합니까? 저 어제 신문을 보고 깜짝 놀랐어요. 챗봇 아시죠? 에이아이. 챗봇이 여러분들 그동안은 성인 쪽에 접근하지 못하도록 그걸 만들지 않았는데 이제는 성인들, 그러니까 십구 세 이상들이 성적인 그런 대화를 할 수 있도록 그것을 열어놔 버린 거예요. 무서운 시대 여러분들. 가상의 여러분들 그 인물과 여러분 성적인 대화를 하러 쾌락을 누리도록 오픈해버린 거예요. 무서운 세상이 되었습니다. 우리 자녀들은 괜찮을 거라고요? 나는 괜찮을 거라고요? 여러분 담임 목사 두려운 거예요, 여러분들. 아니, 이 엄청난 지식을 가지고 있는 에이아이가 그걸 오픈해버린 거예요, 여러분들. 무서운 세상이 되었습니다. 여러분들, 이럴 때 우리가 붙들어야 될 게 뭘까요? 예배입니다. 여러분, 부모님들이 똑바로 예배 드리셔야 돼요. 전심을 다해서 예배 드리셔야 됩니다. 그래야 우리 자녀들이 그거 조금 보고 흉내낼 수가 있는 거예요, 여러분. 예수님은 그녀의 그 예배 드리는 걸 보고 그 매듭을 보시고 말씀하십니다. 십이 절 중반절입니다. 우리 같이 한번 읽습니다. 자, 시작.
네가 네 병에서 놓였다 하시고.
아멘. 주님이 부르신 이 여인의 호칭이 무엇일까요? 여자여입니다. 여자여. 생각을 해보세요. 얼마나 존중된 표현입니까? 열여덟 해 동안 무시당하고 외면당하고 했던 이름 아니에요. 저리 가였습니다. 저리 가.
저리가 냄새나. 그렇게 외면당했는 여인을 향하여 우리 주님께서 뭐라고 부르고 있습니까? 여자여 라고 부르고 있습니다. 그리고 네 병에서 놓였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이 말이 무엇일까요? 여자야, 이제 풀어졌다. 이미 너 매듭은 풀어졌다라고 말씀합니다. 여러분, 이것은 창조적인 명령입니다. 창세기 일 장에 보면 하나님께서 빛이 있으라 하심에 빛이 있었다라고 말씀했습니다. 그래 어떻게 합니까? 그 빛이 이 일, 삼 일째 오는 게 아니에요. 어떻게 하면 즉시 오셨습니다. 마찬가지입니다. 예수님께서도 네가 놓였다라고 말씀하시자 그 순간 열여덟 해 동안 묶여 있었던 그 매듭이 바로 풀어진 줄 믿습니다. 자, 그런 다음에 예수님 한 가지를 더 하십니다. 십삼 절 보시면은 안수하시니라고. 안수하시니 어떻게 됐습니까? 손을 얹으셨다라. 사랑의 터치를 해주셨다라는 거예요. 열여덟 해 동안 이 여인은 어떻습니까? 누구 하나 따스한 손길을 경험해보지 못한 그런 여러분들 상황이었습니다. 그런데 우리 주님이 어떻게 합니까? 치료의 하나님으로 사랑의 주님의 손이 그녀에게 닿은 것입니다. 그 순간 열여덟 해 동안 딱딱하게 굳어있던 그 근육이 풀어졌습니다. 구부러져 있던 척추가 펴졌습니다. 땅만 보던 하늘을 눈이 하늘을 향해 열렸습니다. 연약한 매듭이 완전히 풀어진 줄 믿습니다. 자, 그리고 인생의 매듭이 풀린 이 여인이 어떻게 됩니까? 우리 십삼 절 중반절 같이 한번 읽습니다. 시작.
여자가 곧 펴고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지라.
아멘. 어떻게 했다고? 동안 걸린 그 질병의 매듭이 십팔 초도 안 걸리고 풀어진 것입니다. 여러분들, 이것이 우리 주님께서 말씀하시면 이루어지는 기적입니다. 우리 주님께서 손을 대시면 이루어지는 기적입니다. 이 기적이 여러분들 삶 가운데 일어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리고 이 여인이 어떻게 합니까? 펴고 하나님 앞에 영광을 돌리는지라고 했습니다. 어떻게 영광을 돌렸다고요? 계속해서 하나님께 영광을 돌렸다라는 것입니다. 그의 찬양, 예배, 기도, 감사가 멈추지 않았다라는 것입니다. 주님을 찬양합니다. 주님께서 나의 매듭을 풀어주셨습니다. 주님께서 나를 고쳐주셨습니다. 우리 주님께서 나를 고쳐주셨습니다. 십팔 년 동안 여러분들 바라보던 이 땅만 바라보던 여인이 어떻게 합니까? 한번 상상을 해보세요. 이렇게 꼬부러져 가지고 십팔 년 동안 여러분들 땅만 보고 있던 여인이 허리가 펴졌어요. 얼마나 얼마나 여러분들 기뻐 뛰며 춤을 추며 하나님 앞에 막 방방 뛰면서 여러분들 춤을 추며 이렇게 하나님 앞에 찬양을 하겠습니까? 그런 모습인 거예요. 막 이렇게 하는 거예요. 여러분들, 이것이 바로 구원의 목적인 줄 믿습니다. 구원은 단순히 여러분들 우리가 어떤 병에서 나음받았다, 고침받았다, 이게 아니에요.
구원의 목적은 뭐냐면은 기뻐 뛰며 하나님을 찬양하고 예배하는 것입니다. 여러분들 연약함의 매듭에 묶여있던 그런 땅만 바라보던 인생이 풀려가지고 하늘을 향해 서서 하늘을 바라보면서 진정으로 찬양하는 예배자가 되게 하는 것, 이것이 바로 무엇입니까? 우리의 매듭을 풀어주는 궁극적인 이유가 되는 것입니다. 정말 우리 귀한 오늘 이 자리에 여러분들 오 일 동안 이 자리에 오신 분들, 오 일 동안 여러분 특별 새벽기도는 만만치 않습니다. 저도 막 오 일째 되는 이날은 아이고 좀 쉬자, 내가 괜히 이거 특새를 만들었나 <laughs> 이런 마음이 들기도 하는데 힘들어요 여러분들. 그리고 올라오신 여러분 한 분 한 분 정말 감사하고 너무나도 고맙고 그렇습니다. 여러분 제 마음 아시지요? 정말입니다. 정말 너무나 막 눈물이 날라고 그래요. 너무나도 고맙고 감사한데, 근데 우리가 꼭 한 가지 우리 다짐하기를 원합니다. 뭐냐면은 나로 인해 가지고 예배가 더욱더 영광스러워지기를 원한다라는 소원을 가지기를 원합니다. 이런 여러분들 예배 영광스러움이 여러분들 통해서 전염되는 우리 동광교회가 되어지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왜 그럴까요 여러분들? 이것이 바로 매듭이 풀어지는 인생들이 즐기고 우리에게 허락하신 하나님의 특권인 줄 믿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 우리가 예배 영광스러운 그 지성소의 자리로 나아가는 그런 역사들이 일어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 주님은 오늘 또 우리에게 있는 매듭을 풀길 정말 원하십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우리 주님은 우리에게 있는 모든 매듭들을 풀기를 원하십니다. 우리 십육 절 말씀, 우리 주님의 그 간절한 마음을 가지고 한번 읽기를 원합니다. 자, 시작.
그러면 열여덟 해 동안 사탄에게 매임 바 된 이 아브라함의 딸을 안식일에 이 매임에서 푸는 것이 합당하지 아니하냐.
아멘. 여러분 한번 보시기를 바랍니다. 이 매임에서 푸는 것이 합당하지 아니하냐. 누구의 마음이라고요? 우리 하나님 아버지의 마음인 거예요. 우리 예수님의 마음인 거예요. 이 매임에서 풀어나는 것이 합당하지 아니하냐. 여러분, 예수님의 간절한 질문입니다. 너는 언약의 자녀야. 너는 하나님의 축복의 통로야. 그런 내가 사탄에게 매여 있고 언약, 연약함의 매듭에 묶여있는 게 합당하냐? 오늘 바로 지금 이 매임에서 풀려나는 게 마땅하지 아니하냐라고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 주님의 마음은 무엇이라고요? 매임에서 풀어나는 게 하나님의 뜻이라는 거예요. 거기에 매임에 묶여가지고 자꾸 끌려다니는 그런 인생이 아니라 매임에서 풀어져가지고 축복의 통로로 아브라함의 자손처럼 살아가는 것, 그것이 하나님의 간절한 소원이다라는 것입니다. 우리 예수님은 저와 여러분이 오늘 하루도 이 시간이라도 일 분이라도 그 매듭에 묶여서 질질 끌려가는 것을 견딜 수 없어 하시는 우리 하나님이십니다.
예수님은 십팔 년을 기다리지 않으셨습니다. 오늘입니다. 안식일 주일날 예배 자리에서 그 매듭을 풀어주셨습니다. 오늘이 그 날이 되어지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십자가의 피로 부활의 능력으로 우리 주님이 이 모든 매듭들을 풀어주셨습니다. 이제 그 십자가를 여러분 붙들고 일어나기를 원합니다. 그 십자가는 누구를 위해서요? 나를 위해서 여러분 지신 십자가예요. 나의 매듭을 풀어주기 위해서, 사단의 권세에서 그 묶인 매듭을 풀어주기 위해서 우리 주님께서 십자가를 지셨습니다. 또한 살아나셨습니다. 여러분 그 십자가를 붙들고 일어나기를 원합니다. 다시 한번 허리를 펴고 하늘을 바라보면서 소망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주여 나의 연약함의 매듭을 풀어주소서. 주여 나의 연약함의 매듭을 풀어주셔서 오늘 이 기도 시간에 주여 풀어주소서라고 간절히 기도하고 소망하기를 원합니다. 우리 주님은 기적의 하나님이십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우리 주님은 기적의 하나님이십니다. 이 소망을 가지고 여러분들 묶여있던 모든 연약함의 매듭들, 특별히 여러분의 질병의 매듭들이 풀어지는 그러한 은혜가 오늘 이 시간에 찬양과 기도하면서 일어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오 일 동안 아버지 하나님 이 영적인 은혜를 베풀어 주신 걸 감사를 드립니다. 주여 믿습니다. 주님께서는 우리 인생들이 묶인 것에 매여 있기를 원하시는 게 아닌 줄 아버지 하나님 믿습니다. 풀어주기를 원하는 것이 아버지 하나님의 뜻인 줄 믿습니다. 주여 도와주옵소서. 이 매임에서 푸는 것이 합당하지 아니하냐라고 우리 주님께서 물으셨사오니 우리가 아버지 하나님 이 무릎에 아버지 하나님 기도로서 나아갔습니다. 주여 우리의 묶인 모든 것들을 풀어주옵소서. 매인 것들을 풀어주옵소서. 질병의 아버지 하나님 매인 것들이 풀어지게 하여 주옵소서. 경제적인 아버지 매인 것들이 풀어지게 하여 주옵소서. 또한 아버지 관계의 매인 것들이 풀어지게 하여 주옵소서. 자녀들이 묶인 것들이 풀어지는 은혜가 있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의 답답한 것들이 풀어지는 은혜가 있게 하여 주옵소서. 사단의 권세가 풀어지는 은혜가 있게 하여 주옵시고 우리 교회의 아버지 하나님 묶인 모든 것들이 풀어지게 하여 주옵소서. 엘리베이터와 주차장과 다음 세대를 위한 공간들도 매인 것들이 풀어지는 은혜가 있게 하여 주옵소서. 이것이 하나님의 뜻인 줄 믿습니다. 주여 역사하여 주옵소서. 또한 아버지 하나님, 간식과 반주와 음향과 영상, 싱어들 함께한 아버지 하나님, 올 동안 참여한 우리 모든 권세 아버지 하나님, 우리 성도님들 축복하여 주옵시기를 원합니다. 뿌린 대로 거두는 놀란 역사하심이 있게 하여 주옵소서. 지금은 길과 진리와 생명 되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성부 하나님의 사랑과 성령 교통 위로 역사하심의 은혜가 이 매임에서 푸는 것이 합당하지 아니하냐? 이 매임에서 푸는 것이 합당하지 아니하냐? 이 말씀에 순종하여서 기도로 나온 이 자리에 모인 귀한 권속들 머리와 수고한 모든 종들 머리 위에, 우리 동광교회 위에, 앞날의 모든 일들 위에 이제로부터 영원토록 함께 있을지어다. 아멘.